최근 핵심 인재 이탈, 주요 투자사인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갈등, 투자 지연, 윈드서프 인수 실패, 재정 악화 등으로 위기론이 재점화된 OpenAI가 AI 기반 웹브라우저 출시로 새로운 분위기 전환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에서는 OpenAI의 참여로 브라우저 전쟁 삼 점 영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일 차 브라우저 전쟁은 한때 팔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가진 넷스케이프와 엠에스 인터넷 익스플로러와의 경쟁으로 당시 엠에스가 윈도우 구십팔의 기본 브라우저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탑재하면서 결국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승리로 종결됐습니다. 이 차 브라우저 전쟁은 모질라 재단의 파이어폭스, 엠에스 인터넷 익스플로러, 구글 크롬 간의 치열했던 브라우저 전쟁으로 결국 안드로이드로 모바일 오에스 시장을 장악한 구글 크롬이 최후 승자가 되었습니다. 웹 분석 기업 스테이트 카운터에 따르면 현재 구글 크롬은 전 세계 브라우저 시장 점유율 육십팔 점 삼 퍼센트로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사용자 수는 삼십억 명을 넘습니다. 이 위인 애플 사파리는 십칠 퍼센트, 엠에스 엣지는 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글 크롬이 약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십 년 이상 장기 집권하던 브라우저 시장에 또 다른 신흥 강자가 도전자로 나섰습니다. OpenAI의 AI 브라우저는 구글의 오픈소스 브라우저 코드인 크로미움을 기반으로 구축되었습니다. 일부 사용자 상호작용을 웹사이트 클릭 대신 챗지피티와 유사한 기본 채팅 인터페이스 안에서 처리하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사용자의 웹 활동에 접근함으로써 웹사이트 내에서 직접 예약을 하거나 양식을 작성하는 등의 작업을 사용자를 대신해 수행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의 이상적인 플랫폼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OpenAI 측은 새롭게 출시하는 AI 브라우저가 오억 명에 달하는 ChatGPT 사용자들에게 채택된다면 구글 크롬을 강하게 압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AI 웹브라우저로 할 수 있는 일은 예약 자동 처리, 양식 자동 작성, 거래 자동 실행, 일상적 작업 위임과 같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퍼플렉시티는 최근 Comet이라는 크로미엄 기반 AI 브라우저를 출시하고 AI 검색 엔진을 기본 검색 제공자로 통합하였습니다. 또 다른 AI 스타트업인 더 브라우저 컴퍼니와 브레이브도 인터넷을 탐색하고 요약할 수 있는 AI 기반 브라우저인 아크 브라우저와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출시했습니다. 한편 이번 OpenAI의 브라우저 출시는 단순한 새로운 서비스 출시가 아니라 OpenAI가 이제 대화형 에이아이를 넘어서 실질적이고 작업 중심적인 AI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야심을 보여주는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 기능이 브라우저 시장에 표준이 되어가는 흐름 속에서 크롬, 엣지, 사파리 등 기존 업체들은 브라우저와 AI 통합 전략을 가속화하지 않으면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OpenAI의 ai 브라우저와 퍼플렉시티의 코멧 브라우저는 에이아이를 브라우저에 통합하여 웹 interaction을 혁신하겠다는 공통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크로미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에 웹 표준 및 크롬 확장성과 호환됩니다. AI 비서 통합. OpenAI 브라우저는 챗지피티와 통합을 통해 브라우저를 예약, 양식 작성, 거래 수행 등의 작업을 처리하는 대화형 에이전트로 만듭니다. 다시 말해 브라우저 자체가 지능형 비서로 작동하며 OpenAI의 gpt 모델을 통해 문맥을 이해하고 사용자 대신 작업을 수행합니다. 퍼플렉시티의 코멧 또한 내장된 Comet Assistant를 통해 콘텐츠 요약, 페이지 탐색, 이메일 및 캘린더 관리, 탭 열기 등을 지원합니다. 퍼플렉시티의 핵심은 인용이 포함된 요약형 응답을 제공하는 AI 검색 엔진이며 코멧은 이를 브라우저 기본 검색 경험으로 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OpenAI는 챗지피티의 대화 능력에, 퍼플렉시티는 검색 요약과 생산성 기능에 더 초점을 둡니다. 작업 자동화. AI 브라우저가 기존 웹 브라우저와의 차이점은 다단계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입니다. OpenAI 브라우저는 오퍼레이터 에이전트를 통해 직접적인 사용자 개입 없이 일상 온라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퍼플렉시티의 코멧 역시 사용자를 대신해 생각하고 행동하고 판단할 수 있는 에이전트를 통해 웹 탐색을 수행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양사는 대규모 언어 모델을 이용한 에이전트 행동을 실현하고 있지만 실제 웹 환경에서 신뢰성과 정확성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데이터 및 프라이버시. OpenAI는 브라우저를 데이터 플랫폼으로 전략적으로 바라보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한 플러그인이나 확장이 아닌 브라우저 자체를 개발함으로써 OpenAI는 사용자 browsing 행동에 대한 풍부한 telemetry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모델 학습, 개인화, 수익화를 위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퍼플렉시티는 코멧에 대해 보다 프라이버시 중심 접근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사용자 데이터는 로컬에 저장되며 모델 학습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감시를 우려하는 사용자에게 매력적일 수 있으나 일부 데이터 기반 개선이나 광고 targeting 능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및 수익화. OpenAI 브라우저는 챗지피티의 대규모 사용자 기반을 활용해 빠른 확산을 도모할 것으로 보이며 무료 제공 후 프리미엄 기능을 통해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퍼플렉시티의 코멧은 초기에 매우 제한된 접근을 택하고 있습니다. 월 이백 달러 요금제를 지불하는 Perplexity Max 사용자에게만 제공되며 제한된 초대 기반으로 운영됩니다. 이러한 고가 전략은 전문가 및 early adopter를 타깃으로 피드백 수집과 제품 개선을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양사 모두 새로운 수익 모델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퍼플렉시티 경영진은 향후 AI 브라우저 내 광고 및 이커머스 통합 수익화를 예고했습니다. OpenAI는 브라우저 수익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사용자 데이터를 직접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광고 또는 AI 상거래와 같은 전략을 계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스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밀어내고 장기간 웹브라우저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구글 크롬은 삼십억 명 이상의 사용자와 칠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보유한 강력한 챔피언입니다. 크롬 브라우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구글이 온라인 미디어 시장의 제왕으로 군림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크롬은 구글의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이터 수집 채널로 수십억 명의 사용자들이 구글 검색을 기본으로 설정하면서 매출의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구글의 광고 타겟팅과 광고 수익을 뒷받침해왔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OpenAI가 AI 브라우저를 출시하면서 구글의 전통적인 캐시 카우를 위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크롬 사용자 수가 줄어들수록 구글 생태계로 유입되는 브라우징 기록과 검색 쿼리 양이 감소하고 이는 광고 타겟팅 역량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OpenAI 브라우저는 많은 질의와 작업을 ChatGPT 스타일 인터페이스 내에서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특정 질의에 대해 외부 웹사이트로 클릭할 필요 자체를 줄입니다. 이러한 챗 기반 브라우징은 구글 검색 결과 페이지를 특정 용도의 질의에서 우회할 수 있고 사용자의 정보 요구에 대해 AI 인터페이스 내에서 직접 응답이 이루어지면 구글이 검색 광고를 보여줄 기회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기본 검색 설정 측면에서도 크롬은 구글 검색을 기본으로 설정하지만 OpenAI가 출시 예정인 AI 브라우저는 빙 또는 자체 OpenAI 검색 서비스를 기본으로 삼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경우 구글은 검색 쿼리 트래픽과 광고 노출수 감소라는 직접적인 손실을 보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이러한 움직임은 구글이 검색 및 브라우저 독점에 대한 반독점 조사 대상이 되고 있는 시점과 맞물립니다. 미국 규제 당국은 크롬을 구글과 분리시키는 방안을 검토할 정도로 구글의 독과점 형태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해 구글은 AI 통합을 가속화하고 사용자와 광고를 구글 생태계 내에 붙잡아둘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브라우저는 단순한 정보 탐색 도구를 넘어 AI 기반의 지능형 인터페이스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검색의 시대에서 AI 보조 브라우징의 시대로 이동하는 기점에 서 있습니다. OpenAI와 퍼플렉시티가 새로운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지만 구글의 위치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사용자들이 AI 브라우저를 호기심에 사용해보더라도 실제 전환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 제품 역시 유사한 AI 기능을 빠르게 브라우저에 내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은 이미 크롬과 검색에 AI 기능을 통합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엣지에 빙 챗을 통합했습니다. 애플 역시 on-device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파리 확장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OpenAI 브라우저가 예약 처리, 상품 비교, 이메일 작성, 논문 요약 등을 앱 간 이동 없이 손쉽게 처리할 수 있다면 이는 전문가, 파워 유저, 기업 고객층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기존의 텍스트를 복사해 챗지피티에 붙여넣던 분석 작업이 브라우저 사이드 패널에서 즉시 처리될 수 있다면 시간 절약 및 사용자 경험 면에서 매우 큰 이점입니다. 특히 개발자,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 교수, 연구자, 작가, 기획자 등의 헤비 유저들이 AI 브라우저로 전환하게 되면 이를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 확대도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OpenAI가 AI 기반 브라우저 시장에 진입하는 것은 사용자를 구글이 지배하고 있는 브라우징 및 광고 생태계에서 탈피시키려는 시도이며, 동시에 AI 비서 중심의 새로운 웹 인터페이스 패러다임을 제안하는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구글이 그동안 축적한 광고 검색 시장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일은 없겠지만 AI 기반 브라우저의 출현은 분명히 기존 경쟁 규칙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OpenAI, Perplexity, 기타 신생 AI 브라우저들이 성공하려면 단지 혁신적인 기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질적인 사용자 경험의 개선, 기본 브라우저로 채택되기 위한 진입장벽 극복, 수익화 구조의 설계, 그리고 규제 및 사용자 신뢰 확보까지 복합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국 브라우저 삼 점 영 전쟁의 최종 승자는 더 편리한 사용자 경험과 실질적인 생산성 향상을 입증하는 플레이어가 될 것입니다.